사무에라 23장 이는 다윗의 마지막 말이라. 이세의 아들 다윗이 말하며 높이 세워진 자, 야곱의 하나님께로부터 기름 부음 받은 자, 이스라엘의 노래 잘하는 자가 말하노라. 여와의 호 영이 나를 통하여 말씀하시며 그의 말씀이 내 혀에 있도다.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말씀하시며 이스라엘의 반석이 내게 이르시기를 사람을 공의로 다스리는 자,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다스리는 자여. 그는 돋는 해의 아침 빛 같고 구름 없는 아침 같고 비 내린 후의 광선으로 땅에서 우미 돋는 새풀 같으니라 하시도다. 내 집이 하나님 앞에 이같지 아니하냐. 하나님이 나와 더불어 언약한 언약을 세우사 만사에 구비하고 견고하게 하셨으니 나의 모든 구원과 나의 모든 소원을 어찌 이루지 아니하시랴. 그러나 사악한 자는 다 내버려질 가시나무 같으니 이는 손으로 잡을 수 없음이로다. 그것들을 만지는 자는 철과 창자루를 가져야 하리니 그것들이 당장 불살리리로다 하니라. 다윗의 용사들의 이름은 이러하니라. 다구몬 사람 요셉 바세벳이라고도 하고 에센 사람 아디노라고도 하는 자는 군 지휘관의 두목이라 그가 단번에 800명을 쳐죽였더라. 그 다음은 아호와 사람 도대의 아들 엘르아사린이 다윗과 함께한 세 용사 중에 한 사람이라. 블레셋 사람들이 싸우려고 거기에 모임에 이스라엘 사람들이 물러간지라. 세 용사가 싸움을 도두고 그가 나가서 손이 피곤하여 그의 손이 칼에 붓기까지 블레셋 사람을 치니라. 그날의 여호와께서 크게 이기게 하셨으므로 백성들은 돌아와 그의 뒤를 따라가며 노력할 뿐이었더라. 그 다음은 하랄 사람, 악의 아들, 산마라 블레셋 사람들이 사기가 올라 거기 녹두나무 가득한 한쪽 밭에 모임에 백성들은 블레셋 사람들 앞에서 도망하되 그는 그밭 가운데 서서 막아 블레셋 사람들을 친지라. 여와께서 호큰 구원을 이루시니라. 또 32목 중3 사람이 곡식 벨 때에 아둘람 굴에 내려가 다윗에게 나아갔는데 때에 블레셋 사람의 한 무리가 르와임 골짜기에 진쳤더라 그때에 다윗은 산성이 있고 그때에 블레셋 사람의 요새는 베들레헴에 있는지라 다윗이 소원하여 이르되 베들레헴 성문 곁 오물물을 누가 내게 마시게 할까 하매 새 용사가 블레셋 사람의 진영을 돌파하고 지나가서 베들레헴 성문 곁 오물물을 길어 가지고 다윗에게로 왔으나 다윗이 마시기를 기뻐하지 아니하고 그 물을 여호와께 부어드리며 이르되 여호와여 내가 나를 위하여 결단코 이런 일을 하지 아니하리이다. 이는 목숨을 걸고 갔던 사람들의 피가 아니니까 하고 마시기를 즐겨하지 아니하니라. 세 용사가 이런 일을 행하였더라. 또 수르야의 아들 요압의 아우 아비세이 그는 그세 사람의 우두머리라. 그가 그의 창을 들어 300명을 죽이고 세 사람 중에 이름을 얻었으니 그는 세 사람 중에 가장 존귀한 자가 아니냐. 그가 그들의 우두머리가 되었으나. 그러나 첫세 사람에게는 미치지 못하였더라. 또갑셀 용사의 손자, 여호야다의 아들 분하야이니 그는 용맹스런 일을 행한 자라. 일찍이 모합 아리엘의 아들 둘을 죽였고 또 눈이 올 때에 구덩이에 내려가서 사자 한 마리를 쳐 죽였으며 또 장대한 애굽 사람을 죽였는데, 그의 손에 창이 있어도 그가 막대기를 가지고 내려가 그 애굽 사람의 손에서 창을 빼앗아 그 창으로 그를 죽였더라. 여호야다의 아들 분하야가 이런 일을 행하였으므로 세 용사 중에 이름을 얻고 30명보다 존귀하나, 그러나 세 사람에게는 미치지 못하였더라. 다윗이 그를 세워 시위대장을 삼았더라. 요하의 아우 아사엘은 30명 중에 하나요. 또, 베들레헴 도도의 아들, 엘하난과 하롯사람 삼훗과 하롯사람 엘리스가와, 발디사람, 헬레스와, 드고아사람 이케스의 아들 이라와, 아나도사람, 아비에셀과, 후사사람, 무분네와, 아호아사람 살몬과, 느도바사람, 마하레와 느도반 사람 바하나의 아들 헬렙과 베냐민 자손에 속한 기브아 사람 리베의 아들 이때와 비라돈 사람 분나야와 가하스 시냇가에 사는 히떼와 아르바 사람 아비알본과 바로홈 사람 아스마웻과 사알본 사람, 엘리, 아바와, 야센의 아들, 요나단과, 하랄 사람, 삼마와, 아랄 사람, 사랄의 아들, 아히암과 마아가 사람의 손자, 아하스베의 아들, 엘리 벨렛과, 길로 사람, 아히도벨의 아들, 엘리암과, 갈멜 사람, 헤스레와 아랍사람 바아레와 소바사람 나단의 아들 이갈과 갓사람 바니와 암몬사람 셀렛과 수로야의 아들 유압의 무기를 잡은 자 부에로사람 나하레와 이델사람 이라와 이델사람 가렙과 헤사람 우리아라 이상 총수가 37명이었더라.